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다섯 번째 airdrop입니다. 디앱 방식이고요. peaceshiba airdrop입니다. 자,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게죠. 킹인지 퀸인지 좀 헷갈립니다. 킹인 것 같은데, 그죠? 왕이죠? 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피스 시바는 우리에게 필요한 변화입니다. 이 디지털 시대의 암호에 대한 새로운 인식. 우리는 밈 토큰의 리더인 우리 브랜드의 가장 강력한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밈 토큰이라고 합니다. 자, 디앱 방식이고요. Claim시 0.002개, 25개, 0.0025개의 BNB가 소모되고 3000개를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 Presale 최소 조건은 0.01 BNB고 이때 10,000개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자, 얘도 신뢰도 스코어 점수는 60점대였습니다. 참여링크와 contract 주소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contract 주소로 토큰 주소 생성하시고요. 자, 링크 복사해서 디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복사하시고요. Trust Wallet 열어서 DApp 누르시고요. 자, 상단에 주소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완료 버튼 누르시면 페이지가 열리고요. 자, 얘는 아직 아니고요. 자, 우측 상단에 이더리움 로고 눌러서 Smart Chain으로 꼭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 진행할게요. 자, white paper나 뭐 audit에 대해서는 보고 싶은 분들은 살펴보시기 바라고, 자, 늘 말씀드리지만, 자, 우리가 받는 이 airdrop이 과연 scam이냐 아니냐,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white paper나 audit 뭐 이런 것들은 부가적으로 여러분이 궁금하시면 보시고요. 백서가 있고 없고가 사실은 경험에 의하면 그닥 이게 scam이냐 아니냐를 좌우하는 요소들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buy presale을 눌러주시면 하단으로 이동을 하고요. 조금 더 내리나? 조금 위에 있나요? 위에 있나 봅니다. 너무 다시 <laughs> 할게요. 자, 이게 어디 있었더라? 내리면, 아, 요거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buy token, claim now, 뭐 이렇게 있습니다. 가운데 claim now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기본 airdrop은. 자, claim now 눌러주시면, 얘야. 자, 눌러주시면 0.0025개가 소모됩니다. 라고 나오고요. 승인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럼 완료가 됐고, 토큰 확인할게요. 얘는 아니고요. 지금 피스시바, 피시바였죠. 얘를 보면, 자, 이렇게 3000개가 들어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Claim success가 이제 뜨네요. <laughs> 자, <clears throat> 말씀드렸듯이 자, 얘 신뢰도 스코어는 60점대 나오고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BNB가 소모되는 유료 airdrop이니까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참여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